80%가 신청할 경우에는 1,325억 원, 전 가구인 100%가 모두 신청할 경우에는 1,656억 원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도와 시군에서 각각 5대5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긴급 재난소득 재원은 이번 추경 예산과는 별도로 재난관리기금을 활용하고 부족할 경우 예비비를 통해서 부족한 재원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지금은 전례 없는 위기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속도가 중요합니다. 제때 신속하게 지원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위소득을 선별하는데 불가피하게 시간이 소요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선별을 위한 시스템 준비와 방역 상황, 계약 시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4월 8일부터 5월 8일까지 한 달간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이메일, 팩스 등을 포함해 다양한 경로로 신청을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의 사회보장정보시스템 소득확인 시스템인 행복이음을 통해 대상자 여부를 확인하고 신청 후 최대 10일 이내에는 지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남형 긴급재난소득은 소득이 갑자기 줄어든 도민들을 직접 지원하면서도 지역경제를 살리는 착한 소비로 이어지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긴급재난소득은 사용기한이 제한되도록 선불카드 가칭 경남사랑카드로 지급됩니다. 지역 상품권은 다른 수요도 충분히 예상되고 있고 결정적으로 사용기한을 단기간에 제한하기가 현재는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선불카드로 지급되는 경남사랑카드는 거주지 해당 시군에서만 사용하도록 하고 지역 골목상권에 도움이 되도록 대형마트와 온라인 구매 등은 사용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사용 기한도 발행일로부터 3개월로 한정해서 짧은 기간 내에 재원이 집중적으로 시장에 풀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원받는 분들이 긴급한 생활비로 쓸 수 있는 폭을 넓힐 수 있게끔 업종 제한은 최소화하였습니다. 지원 제도를 몰라서 신청을 못하는 도민이 없도록 시군, 읍면동 행정기관이 적극 나서고 신문, 방송, 홈페이지, 문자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홍보하겠습니다. 코로나 위기 극복 3대 패키지 정책 중 두 번째는 소상공인 중점 지원 대책입니다. 내수 활성화와 소상공인 중점 지원을 위해 제로페이의 혜택을 넓히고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을 확대하겠습니다. 먼저 소비자에 대한 혜택은 보다 더 넓혔습니다. 제로페이와 연계한 경남사랑 상품권의 특별 할인 규모를 당초 10억 원에서 180억 원으로 대폭 늘렸습니다. 할인율도 7%에서 10%로 다시 올렸습니다. 1인당 할인 구매 한도도 월 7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4월부터 9월까지는 제로페이 상품권을 제외한 제로페이 방식의 결제 금액의 5%를 소비자에게 다시 돌려주는 페이백 서비스 또한 도입됩니다. 연 5천만 원 급여 소득자가 월 100만 원씩 제로페이로 결제하면 연간 총 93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인 가맹점주에 대한 혜택도 새롭게 추가됩니다. 제로페이 결제 금액의 2%에서 5%가 가맹점주에게 인센티브로 지급됩니다. 월 최대 30만 원까지입니다. 월 매출액이 2천만 원인 가게를 예를 들면 제로페이로 600만 원이 결제되면 가맹점주는 연간 총 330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민들께서 제로페이를 많이 쓸수록 가맹점주인 우리 자영업자의 혜택도 늘어납니다. 가맹점주를 돕는 착한 소비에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4월 6일 개학 이후 방역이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종료되면 도민 여러분들께서 가맹점주를 돕는 착한 소비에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로페이 가맹점의 QR코드 리더기를 보급하고 가맹점 수도 현재 3만 9천여 개에서 적어도 올해 말까지 10만 개 이상으로 대폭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군의 지역사랑 상품권도 당초 1,472억 원에서 2배 수준인 2,943억 원으로 확대해서 지역 내수 촉진에 보탬이 되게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의 사회 안전망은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제도인 노란우산공제 가입 지원금을 현 월 1만 원에서 2만 원으로 증액하겠습니다. 고용보험료 정부 지원도 올해에 한해서 기존 30%에서 40%로 늘리고 산재보험료 정부 지원도 최대 50%에서 60%까지 높이겠습니다. 소상공인들의 금융자금 지원 이외에도 경영 환경 개선 사업도 확대됩니다. 기존 사업 대상 500개의 3배 수준인 1,500개 점포를 경영 환경 개선 사업으로 우선 지원하겠습니다. 앞으로 경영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계 소상공인 자영업에 대해서 자금 지원만이 아니라 경영 컨설팅 사업을 통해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대폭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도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확대되고 있는 착한 임대료 운동도 계속 지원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착한 임대료 운동에 394명의 건물주와 임대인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모두 2294명의 임차인, 자영업자들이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착한 임대상가는 GPS 위치 기반 서비스를 통해서 어디에 착한 임대상가가 있는지 적극적으로 도민들께서 알 수 있도록 홍보하겠습니다. 나눔의